들어왔음.
아니요, 아직 안 들어왔어요. 제.
비비랑
나 지금 모텔 복도 밑에 계단에 있는데.
이, 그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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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소, 쏘우지님 거기 계단 뒤 뒤 뒤 뒤 뒤 뒤 뒤 계단 뒤 계단.
야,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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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마이트 올라왔음 계단 뒤.
양각인데.
바로 바로 뒤 세탁실 두 명. 세탁실 두 명. 나오면 알 수 있. 있다 있다. 비비.
아우.
아이고. 여기 피아노 외부도 온다.
Nice. 비비 뒤로. 비비 뒤 거의 다 들어왔다. 충수 있나?
응.
충수 go. 아직도 그대로.
오, 씨발.
<laughs> 아.
미안.
오케이, 거기 확인하세요.
선물이랑 화장실 그리고 부시렌저 클리어.
일 층은 우선 다 clear네요. 일 층은 다 clear 우선.
계단 위 봐드릴게요.
계단에 리전이 있어요. 고독, 계단에 고독 있어요, 쏘지.
계단 위 하나.
바로 있다, 바로 바로.
어?
어?
아!
쩐다.
<laughs>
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아니. 아니.
아, 방패 뚫림. 방패 뚫림. 아.
어디서 어디서 줘? 어디야? 넬라. 넬라 어디?
넬라 거기 탄약 앞에. 네, 외부창이랑 탄약 그 사이 그 무슨 박스 하나 있잖아요. 큰 거. 쭉 있었어요. 조심. 이 층, 이 층 밴딧, 이 층 밴딧. 중앙 계단 쪽.
Must recover the defuser.
그 중앙 계단 옆에 쪽방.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W 방향.
Sweeping for electronics.
You located a bomb.
어.
You have located a bomb.
밴딧 중앙 계단.
중계 있어, 중계 있어, 중계 있으면 아직 있어. 나 왜 날? 여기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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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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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, 있어, 있어.
Four remaining.
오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미라골 뒤. 탄약, 탄약.
탄약 있어, 조심.
아니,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나간다, 나간다, 나간다.
아, 진짜.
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외벽 트랩.
아, 너 딴 데인 줄 알았어.
아, 하나를 어디다 깔지?
애쉬 달린다.
Scan the area.
높, 높게 높게 달리는 것 같은데 이거?
고맙습니다 보다.
높게 달리는 거 조심. 방패 또 있다.
맞아, 높게 맞아.
방패도 여기.
비비다.
오, 씨발?
비비 방패 하나 깨졌다. 또 레펠 한 명.
이거 레페.
아하.
You're about to get scanned. Starting the timer.
방패 있었네.
비비 잡았어?
비비 컷.
비비 이제 죽었다. 어.
둘 다 컷.
이거 레페, 아직도.
그러고 N, N방향 레펠 N방향.
여기 defuser야, defuser. Defuser, defuser. Yellow ping defuser.
드론 들어와 있는데, 아, 여기 있다.
그러고 그 신, 신 구름다리 쪽에 드론 돌아왔었어?
방패 통로에 있을 텐데.
중, 중계 조심해봐. 중계 소리 나는 것 같은데.
몽타 잡았어.
삐적삐적.
그 방패 아니?
몽타 잡았는데 또 있어?
아, 몽타.
잡았어, 몽타는. 몽타랑 비비 잡았어.
<laughs> 아니 자꾸 뭔 스무고개 하는 거야?
아이, 씨발, 잡았다는데.
<laughs> 스무고개 재밌게 하네.
블루, 아, 높게 왔다.
계단 사운드, 어.
나 저 머리였구나.
Enemy drone incoming. Starting the clock.
애쉬 부상. 아, 이걸 못 잡.
아, 이건 못 잡네. 뭐야, 저거.
나이스. 아, 드론 굴리고 있어, 지금. 어, 들어왔음, 들어왔어, 써마, 써마 들어왔음. 써마 들었다.
Be advised, Op four has located a bomb.
써마 여기 있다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, 이게 머리가 아니야. 씨발 똥총.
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둘 있다, 둘. 여기 누나 친, 침상만 사도 됨. 그냥 한번 보고. 첫 번째 거. 나이스. 그거랑 외부 발코니 같아. 외부 베란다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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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One Op four
그래서
라스트 여기 있다.
remaining.
라이언, 라이언.
Scan incoming, starting the clock. You have been spotted.
들어간다.
삥삥삥삥삥삥삥삥.
Mission failed.